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가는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멘. 어, 페르시아 전역에서 가장 그 아리따운 여인들을 어, 차출했는데요. 그 중에 에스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왕 앞에 이제 나아가는 사람들이 정해졌고요. 숫자는 좁혀졌고, 그리고 그 왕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온갖 치장들을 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왕에게 잘 보일까 싶어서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서 치장을 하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러나 왕이 봤을 때에 왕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후궁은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처지가 되는 것이지요. 자, 이제 에스더의 순서가 되었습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때 사실은 뭐 에스더가 왕의 은총을 입으려고 했는 건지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인지 별로 꾸미지 않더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요구하는 대로 다 받아서 다 치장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갔는데 에스더는 기본적인 것만, 네, 헤개에게 그 기본적인 것만 받고는 더 이상 꾸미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왕 앞에 나아갔는데 왕 앞에 나아갈 때에 십칠 절에 왕이 모든 여자보다도 에스더를 더 사랑하더라. 모든 처녀보다도 왕 앞에서 은총을 얻었더라. 자, 이렇게 이제 에스더가 피택이 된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에스더가 피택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 하나님께서 하셨죠. 두 번째, 순수함입니다. 믿음입니다. 정결함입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 그냥 그 애써서 꾸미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인위적인 것보다도 자연적인 것이 더 왕에게 매력적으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위적으로 막 무엇을 꾸미려고 하고 얹으려고 하고 예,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순수함, 그대로의 신앙, 그대로의 삶, 그대로의 순결한 삶을 통하여서 더욱 우리의 삶이 더욱 고결한 모습으로, 고귀한 모습으로 인정되어지고 사람들에게 어필되어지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말입니다. 하나님께 뭔가 꾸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순수한 모습, 우리의 믿음 그대로, 예, 순종하는 모습, 경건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가 에스더를 선택하였듯이 하나님 오늘 우리를 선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마음으로 잘 보이기, 네, 억지로가 아니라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자, 왕이 너무나 좋아서 행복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왕이 얼마나 에스더를 마음에 들어 했는지 어, 십팔 절 이후에 보니까 잔치를 막 모든 그 지방간에 신하들에게 잔치를 베풀었어요. 이 아하수에로는 특기는 잔치 베풀기입니다. 어제도 보지 않았습니까? 아하수에로가 잔치를 벌이는데 뭐 기본적으로 잔치를 한번 벌이면 백팔십 일씩 뭐 이렇게 육 개월씩 잔치를 벌이잖아요. 네, 여전히 또 에스더를 위해서 잔치를 벌이고 또는 특별히 지방의 세금을 면제해주고 또 왕의 이름으로 막 상도 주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왕이 너무너무 에스더를 바라보면서 흡족해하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왕이신 하나님을 흡족해하고 행복해하는, 행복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있는 순수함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모르드개 이야기 나옵니다. 모르드개는 어, 에스더의 그 사촌 오빠입니다. 사촌 오빠이면서 에스더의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수양딸로 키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에스더에게 신신당부한 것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왕에게 나아간다 할지라도 특별히 모르드개는 네가 어느 종족이고 어느 민족인가를 절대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모르드개가 특별히 계속 이것을 주입시킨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민족, 유대 족속에 대하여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해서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사전에 그 모든 것이 수풀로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철저한 그 일하심과 계획 속에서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신변에 어떤 이상이 없도록 신변을 보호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디테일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타이밍에 에스더를 높이 세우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때에 우리가 지금은 아니지만 나중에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고 준비하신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르드개가 문 앞에서, 대궐 문 앞에서 앉아있다가 지키는 자로 앉아 있었는데 그때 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두 사람이 음모를 꾸미는 것을 들었어요. 내시 두 사람, 빅단과 데레스라는 사람이 왕에게 원한을 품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하수 왕을, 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사실을 들은 모르드개는 깜짝 놀라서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이야기했고, 에스더는 왕에게 이야기했고, 왕은 이 두 사람을 추출을 해서 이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서 사형을 언도했습니다. 아, 모르드개가 아니었다면 왕은 암살을 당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적시적소에 왕의 생명을 지켜주는 이런 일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모르드개가 행한 일들에 대해서 기록에만 남겼지 모르드개에게 특별히 뭐 상을 주거나 어떤 그런 일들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 개인적으로는 아, 서운하다. 내가 왕에게 이런 좋은 정보를, 알짜배기 정보를 줬는데 왕에게 나에게 어떤 한 자리 주거나 나에게 어떤 상을 주지 않았, 않을까? 이런 기대가 전혀 없었고 이런 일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흘러 지나갔던 거죠. 자, 그런 마음에서 우리는 좀 서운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대가를 바라거나 또 어, 그것을 인정받지 못했을 경우에 우리는 좀 속이 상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이 일이 민족의 운명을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르드개에게 있었던 이 잠깐의 어떤 그 일이 지금은 거기에 대한 충분한 대가가 없었지만 나중에 그 일이 단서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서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이루는 단서가 되는, 축복이 되는 역사가 어, 만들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에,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기쁨으로 먼저 일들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로 인하여서 인정받지 못한다고 해가지고 대가를 받지 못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그 일은 원인이 없는 일이 없어요. 다 분명히 그 원인, 그 일로 인하여서 분명한 결과가, 좋은 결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일하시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경외하고 겸손하고 꾸미지 않고 주님의 은혜의 말씀 안에서 최선을 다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더 높이 쓰시고 우리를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일들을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왕의 은총, 은총과 선택을 받은 그 에스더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모든 것이 왕의 은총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순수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속에서 하나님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